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엑스알피 코인입니다. 자, 엑스알피 코인이 계속적인 강보합을 유지하고 있죠. 어, 한번 훅 눌렸다가 다시 한번 더, 어, 지금 자리기를, 자리 기반을 확인하고 있는 듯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제 월요일이죠. 월요일 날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며칠 안 남은 이십오 년도 이제 좋게 마무리를 해야 될 시점이 와 있고, 이제는 우리는 이십육 년을 늘 말씀드리지만 이십육 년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왔습니다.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 번 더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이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거래대금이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렇, 이때는 그렇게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그냥 지켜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거는 같고요. 현재까지 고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이천칠백사십이 원을 찍었고 저가는 이천칠백십칠 원, 지금은 이천칠백이십이 원입니다. 영 점 사공. 자, 눌렸다가 끌어올리면서 또 여기 부분을 버텨내고 있고, 이 부분이 제가, 어, 전 시간도 말씀드렸지만 추세는 꺾었어요. 추세는 꺾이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보다 이제 더 좋게 또 어제처럼 막판에 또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오면 더욱더 금상첨화다라고 볼 수 있고, 계속적인 거래대금은 없지만 계단식으로 밟고 올라가고 있는 현재의 모습이고, 이제는 이십육 년을 미리 준비를 해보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소식이 들려왔을까요? 이것 좀 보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십 년 암호화폐 시대 전망이 나왔는데 두 가지 상승 촉매제 또 두 가지의 하락 리스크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내용을 좀 볼게요. 자, 십이월 이십팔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워처구루에 따르면 그레스케일과 번스타인 등 주요 분석기관들은, 어, 비트코인의 이 기존 사 년 주기가 아닌 오 년 주기를 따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고, 또 이런 분석대로라면 비트코인이 이십일 년 정점 이후에 오 년째가 되는 이십육 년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할 수가 있고, 또 이것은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랠리를 촉발할 수 있는 강력한 불쏘시개가 될 전망으로, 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일단은 움직이는 게 제일 좋죠. 비트코인이 우리에게, 우리 시장한테는 제일 대장주고, 이 대장주가 움직인다는 자체가, 어, 우리 알트에는 당연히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 현재 모습을 우리가, 어, 알고 가시면 좋을 거예요. 뭐 일단 우리 알트의 뭐 하나하나 일, 개개인의, 어, 이 모멘텀으로도 움직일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은 비트가 움직여준다면 더욱더 큰 활력소가 찾을 수밖에 없어요. 또 추가적인 상승 동력으로는 친암호화폐 법안, 바로 입법 가속화가 꼽히고 있는데, 지금 지난해 암호화폐 시장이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뤄냈고, 또 스테이블 코인법 바로 지니어스법이죠. 그리고 또 클래리티 법안이 통과되면서 시장에 절실했던 규제 확실성을 부여했는데 매년 매체 내년에 추가적인 법안들이 제정되어 있고 또 시장의 성장을 제도 뒷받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클래리티 법안이 지금 내년 일월입니다. 일월 달에 나올 예정이고 상정이 되고 이제 이 부분이 심의가 끝인다면 어, 상원 예, 상정이 되고 그리고 상정이 이루어진다면 이제는 트럼프의 행정명령까지도 떨어질 확률이 높고, 그러면 그렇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 시장에 완벽한 규제 확실성이 부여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만 나오는 게 아니라 지금 에스이씨의 움직임도 또 씨에프티씨의 움직임 또한도 지금 어, 우리가 주목을 해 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체크할 필요가 있고, 이제 내년은 어, 올해 많이 힘들었던 우리 시장이었지만 내년에는 어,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도 당연히 좋은 결과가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힘듦은 그냥 어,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지만 인고의 시간이다. 버티는 시간이고 이 힘든 걸 버텨내고 나면은 이제는 어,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 제가 어디서 읽었는데 지금 힘들다는 것은 거의 다 왔다라는 어, 어, 그런 또 단어, 어, 문장이 생각이 나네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다 왔고 어, 이런 부분에서 우리도 잘 대처 대응을 하느냐가 어떻게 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고, 현재 정부에서 이런 것을 멘탈도 어, 계속적으로 멘탈도 싸움, 멘탈 싸움이거든요. 지금 현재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정보도 정보고 어, 이런 것도 다 받아가시면서 하나하나 같이 맞춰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내용을 볼게요. 두 가지의 또 어떤 것은 안 좋은 것이냐. 자, 반면에 시장을 짓누르던 거시경제적 불확실성이 여전히 어, 해소가 되지 않은 잠재적 악재, 바로 인플레이션 리스크죠. 또 더딘 경기 성장, 또 여기에 높은 고용지표가 맞물리면서 현재 복합한, 복합적인 이 거시 환경이 이십육 년까지 이어질 저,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청-, 예, 현재 침체 국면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답보 상태로 유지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되지 않았어요, 올해. 그러니까 이 뭐 거시경제적 불안정, 불확실성 이런 모든 분들이 살아있고, 또 인플레이션, 또 여기에 고용지표까지도 아, 상당히 막 뒤-, 들쑥날쑥하죠. 이런 부분이 어, 그래서 지금 금리 결정이, 어, 금리가 일월 달에 금리 결정이 어, 당연히 동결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이 어, 이런 것이고, 이런 것을 어, 타파가 돼야지, 타파가, 그러니까 지표가 잘 나와야죠. 좌표, 지표가 잘 나오고 있다는 것은 경제가 잘 돌아간다는 얘기고, 그런 얘기가 어, 잘 흘러가야지 우리 시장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또 현물 거래량 감소, 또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 부진 또한도 이십육 년의 주요 리스크로 좀 주목이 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최근에 금, 은, 뭐 연일 사상 최고치를 또 금도 은도 뛰고 있잖아요. 그만큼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는 동안 투자자들 관심이 안전자산으로 쏠리는, 어, risk off 현상이 지금 뚜렷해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조금은 이 불확실성이 큰 자산에 투자가 안 하고 있는, 그러니까 안, 최대한 안전하게 좀 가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다라는 얘기고, 그럼으로 인해서 금이나 은에 투자하는 부분이 많아졌고, 어, 이, 지금 현재 이런 현상이 뚜렷하게 나오고 있는 부분이고, 또 이 안전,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지금 내년까지 지속될 경우는 암호화폐 시장이 좀 더 유동성의 부족으로 또 고전을 할 수 있다라는 경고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 또한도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죠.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되려면 이 안전자산 이런 부분 뭐 이런 거 해결되려면 어떤 거냐면 당연히 규제 완화, 규제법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클래리티법이 나온다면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해결될 것으로 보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 이십오 년 어, 비트코인은 비롯해서 이더리움, 엑스알피, 뭐 바이, 바이낸스, 특히 일제히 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화려하게 시작을 했죠. 일월 달에. 그러면서 시월, 이월 반전하면서 하락으로 반전하면서 어, 지금 뭐 용두사미로 끝날 위기에 처해 있는 부분이지만, 이십육 년 시장은 지금 오 년 주기설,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오 년 주기설이 있고, 이런 부분에서 규제 훈풍이라는 이 희망과 거시경제, 이런 불안, 물론 것이 다 복합해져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어, 트럼프의 또 어떠한 정책이 나오냐. 트럼프도 근데 지금 지지율이 많이 하락해 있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어, 트럼프의 대법원 그 관세 무효화가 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정말 세상, 어, 세계가 많은 혼돈에 빠질 것으로 보고 있고, 이것 또한도 우리가 계속 좀 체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또 어떠한 얘기가 또 들려오느냐, 바로 이런 얘기가 또 들려옵니다. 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전문가는 이것이 엑스알피를 지금까지 존재할 가장 강력한 화폐로 만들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내용을 보면, 자, 이 지금 엑스알피의 핵심 설계를 주목하고 또 이 자산이 암호화폐 시장의 다른 부분과 차별화된다는 생각을 어, 또 이 사람이 또 얘기를 했는데, 어, 지금 엑스알피 레저가 어떻게 구축되었는지 또 초점을 맞추고 있고, 또 그 구조가 보안, 희소성, 신뢰성에 대부, 어, 대규모로 우선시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어, 화이트 브레드 닌자라고 어, 이 사람인데, 이 사람, 어우, 뭐 사진도 닌자처럼 생겼네요. 이 가격 움직임이나 시장 심리에 초점 맞추기보다는 어, 이런 발언이 글로벌 금융의 엑스알피 장기적 역할에 결정하는 요인으로 지금 아키텍처를 지적하고 있는데, 내용을 좀 보자면, 자, 이 엑스알피 네트워크 하도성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엑스알피 네트워크의 이 설계가 엑스알피를 대부분의 디지털 자산과 다르게 위치시킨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엑스알피의 잠재적으로 이 지금까지 존재할 강, 가장 강력한 통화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 또 이런 논리가 뭐 네트워크 보안과 뭐 직접적 연결을 하는 부분, 또 근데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또 우리가 또 에이아이에 좀 많이 의존하잖아요. 챗지피티나 뭐 그렇게 에이아이 뉴스들도 나오고 그런 부분에서 어 많은 신뢰는, 그러니까 신뢰는 하셔야죠. 신뢰는 데이터 기반으로 나오니까 신뢰하지만 너무 많이 믿지 마세요. 이게, 이게 뭐 에이아이가 백 퍼센트 맞지는 않기 때문에 어 이런 것 또한도 우리가 알고 감안하고 보시면 좋아요. 뭐 에이아이가 뭐라고 얘기했다 그러면 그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 완벽한 지표와 그리고 계속적인 뉴스가, 뉴스를 보면서 분석하고 체크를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 또 이러, 이, 이것 또한도 어, 그냥 우리가 아, 이렇구나 라고만 알고 가셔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이십 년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어, 엑스알피의 상황 이런 부분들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매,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고 그리고 여기 전망에 투자를 하는 것이라는 거고, 이 부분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뭐 좀 지금까지 최고의 화폐가 된다. 어, 좋은 얘기죠. 좋게 흘러가면 좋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근데 이런 것도 어, 기반을 보고 얘기하는 거니까 예, 어느 정도 어, 분석을 하고 얘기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어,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시면서 어, 매매를 진행하시면 좋고, 또 여기에 뭐 이 스메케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부분, 그러니까 과대광고가 아니라 이제는 어, 효용에 의해서 좌지우된다. 그러니까 이제는 실제 사용 사례를 봐야 돼요. 실제 사용 사례가 얼만큼 나와주느냐. 그게 우리 가상자산에 이제 남아있는 숙제입니다. 우리 가상자산은 어, 이 투기성이 짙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투기성이 짙어서 많은 변동성을 줍니다. 뭐 이렇게 치고 올랐다가 이렇게 내렸다. 그래서 돈도 많이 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돈도 많이 잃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투기성보다는 우리도 이제는 제가 늘 강조해드리는 게 뭐예요? 실제 사용 사례가 있는 가상자산에 투자를 해야 보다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고, 그리고 이러한 자산들을 이제 남, 살아남는 거예요. 그동안에 엑스알피가 힘들었던 소송 때문에도 힘들었고 이런 것이 다 있었잖아요. 근데 엑스알피가 왜 살아남았을까요? 바로 실제 사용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계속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백여 개의 이 파트너사, 은행 파트너사뿐만 아니라 기업들, 기관들까지도 같이 묶어져 있기 때문에 엑스알피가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예요. 소송도 있지만, 그러니까 소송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가 이 엑스알피 투자라는 거 그만큼 믿음이 가고 있는 거, 신뢰가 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실제 사용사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결제 중심이지만 이제는 어떻게 태어나고 있어요? 금융 인프라로 태어나고 있죠. 이 금융 인프라로 태어나고 있는 어, 부분에서 지금 과도기예요. 이런 금융 인프라에서 금융 인프라로 결제, 단순히 결제, 국제 간의 결제 이런 부분 기본 베이스로 갖고 가, 가지고 가지만 이 부분이 이제는 넘어가는 이 찰나고, 이 찰나에서 우리가 엑스알피가 지금 현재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부분이 어, 앞으로는 더욱더 크게 와닿을 수밖에 없고, 이것을 지금 어디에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바로 이티에프잖아요. 이티에프 지금 어때요? 이렇게 지금 거래 뭐 양은 줄기는 줄어요. 들어오는 양이. 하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첫 출시 십일월 십삼일부터 출시하고 나서 어때? 그래프가 계속적으로 위로 가는 겁니다. 유출이 없이 유입만 쭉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엑스알피 이티에프에 대한 뭐 이거 이티에프가 좋아서 들어올까요? 아니죠. 엑스알피라는 기초자산이 조-, 그, 그만큼 신뢰가 가기 때문에 기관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 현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은 적어졌더라도 계속적으로 들어오다. 그리고 그 얘기는 앞으로 전망은 상당히 밝을 수밖에 없는 이 부분을 우리가 알고 가시면 좋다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저희가 막 너무 안 오른다 힘들어, 힘들죠. 지치고. 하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좋은 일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이 부분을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뭐 이 힘든 과정만 지켜내면 정말 좋아질 것 같아요. 정말로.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정보 받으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이 정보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매매법과 함께 이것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매매법, 매매법은 기억을 하시면서 매매를 진행하셔야 훨씬 더 안정적인 매매할 수 있어요. 이 매매법과 함께 파일 드려요. 이 네 가지는 꼭 기억을 하세요. 반드시 익절과 손절권을 정하시고요. 또 출금을 통한 이익 실현, 그리고 자산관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상승장, 하락장, 전략 구성이 필요하고 또한 크게 잃더라도 복구할 현금 확보는 필수로 가져가셔야 된다. 이것은 비중관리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제가 다 나머지 다 도와드려요. 도와드리긴 하는데 여러분들도 알고 가셔야 된다. 꼭 숙지를 하고 가셔야 되고, 또 이 매매법과 함께 적용해서 보시는 것은 바로 파일이에요. 파일. 이 파일도 어, 받아보시고 그리고 어, 매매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기본부터 주요 경제 지표까지 총 백오십 페이지가 돼요. 천천히 읽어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 주시면 되고, 또 제가 드리는 정보와 같이 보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전에서, 이 실전편에서 이제 매매법을 적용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 읽어보시고 그리고 적용해서 다 보시면 됩니다. 이런 모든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 있어요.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다 받으시면 돼요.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다 받고, 그리고 어, 이 어려운 장 같이 이겨내면 좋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니까 절대 부담 없죠. 무료 정보 받고 여기서 수익만 내시면 되고요. 또, 어, 힘, 시장이 힘들면 같이 대응, 수익과 대응을 같이 병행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받으시면서 하나하나 같이 저랑 맞춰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경제였습니다.